나 뭐, 나 뭐, 나 뭐.
러브버거의 천적 참새. 그래서 요즘 참새가 많아.
아니에요. 근데 이건 잘못된 정보예요. 러브버거의 천적은 참새라는 거는 잘못 퍼진 쇼츠로 인해 잘못 퍼진 상식입니다. 이거 그 참새가 한 번 먹는 게 찍힌 건데 먹어본 게, 근데 그게 갑자기 참새가 러브버거 먹는다 이렇게 돼가지고 그냥 이제 호기심에 맛만 본 건데 이제 맛없어서 안 먹은 거지. 아, AI 합성이래. 그런 게 아닌데 쇼츠가 이제 참새가 천적이다 이렇게 해가지고.
잘못된 쇼츠라는 쇼츠 보고 알았죠?
이래서 쇼츠 믿으면 안 돼. 이래서.
혹시 그 정보도 쇼츠에서 나온 정보야?
응. 나 그 쇼츠 나도 그거 봤거든. 러브버거 천적이 참새인 거 나왔다 이렇게. 근데 그 쇼츠 댓글을 내가 다 훑어봤는데 댓글에 다 구라라가 돼 있었어.
역시 쇼츠 감정은 히트고.
그치, 난 틀린 점은 바로 찾아내지 이렇게. 쇼츠는 쇼츠로 격파하지. 틀린 쇼츠는 사람들이 난리가 나요. 사람들이 뭐라고 막 완전 창이 나 있어.
누구보다.
틀린 쇼츠는 그냥 쇼츠에 이제 막 사람들이 화나가지고, 사람들이 요새 화가 많아. 사람들이 요새 막 그냥 열불도 많고 열불 많이 내고 화도 많고 불평 불만도 많아. 많은 사람들이 많아. 그래가지고 이제 막 틀린 정보에 이제 막 완전 화가 나. 필요 이상으로 화를 내면서 님 이거 막 틀린 정보인데 바로 내리시죠? 막 약간 이러면서 이제 그 쇼츠를 제가 말한 건 쇼츠만 말하는 건 아니고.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고생 많았어. 간다. 빠이나. 안녕. 잘했어.